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지브이구십은 제네시스 브랜드가 준비 중인 가장 큰 플래그십 전기 에스유브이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이 차량은 단순히 새로운 모델이 아니라 제네시스의 미래 전략을 대표하는 핵심 모델로 전동화와 럭셔리 이미지를 동시에 강화하는 역할을 맡게 될 것으로 기대된다. 지브이구십은 기존 지브이팔십보다 훨씬 큰 차체를 갖출 것으로 예상되며 길이 오 미터 이상에 달하는 대형 에스유브이로 메르세데스 이큐에스 에스유브이, 비엠더블유 X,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전기 모델과 같은 글로벌 럭셔리 전기 에스유브이들과 경쟁하게 될 것이다. 디자인은 이미 공개된 제네시스 네올룬 콘셉트카에서 많은 영감을 받을 것으로 보인다. 전면부에는 제네시스 시그니처인 두 줄의 엘이디 라인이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낼 것이며 전기차 특성상 그릴은 공기 흡입구보다 디자인적 장식의 역할을 할 가능성이 크다. 차체 라인은 유려하고 깔끔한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당당한 비율을 갖출 것으로 예상된다. 특히 일부 모델에서는 코치 도어 방식이 적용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어 뒷좌석 승객에게 더욱 고급스럽고 특별한 경험을 제공할 수도 있다. 실내는 제네시스 브랜드가 가장 강조하는 부분이다. 최고급 소재와 첨단 기술을 결합해 프리미엄 감성을 극대화할 것으로 보인다. 대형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계기판, 첨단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며 실내 무드 조명, 고급 오디오 시스템, 향기 시스템, 마사지 기능을 갖춘 시트 등이 탑재될 것으로 전망된다. 이 열에는 독립식 캡틴 체어가 적용되어 최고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할 것이며 일부 모델은 삼 열 시트까지 갖춰 대형 에스유브이 실용성까지 겸비할 가능성이 크다. 성능 면에서도 주목할 만하다. 지브이구십은 제네시스의 최신 전기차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여 듀얼 모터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될 것이며 최고 출력은 육백 마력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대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가속 성능과 부드러운 주행감을 동시에 제공할 수 있을 것이다. 또한 팔백브이 초급속 충전 시스템을 적용해 이십 분 내외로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며 일 회 충전 주행 거리는 더블유엘티피 기준으로 오백 킬로미터 이상을 목표로 할 것으로 전망된다. 안전 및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역시 빠질 수 없다. 지브이구십에는 차세대 자율주행 보조 기술이 탑재되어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선 유지, 자동 긴급 제동, 사각지대 감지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할 것이며 장기적으로는 레벨 삼 수준의 자율주행 기능까지 준비될 수 있다. 이러한 첨단 시스템은 대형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 안전과 편의성을 동시에 확보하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다. 한국 시장에서도 지브이구십은 상당한 주목을 받을 것으로 보인다. 이미 지브이팔십이 국내 대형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많은 인기를 끌었던 만큼 그보다 더 고급스럽고 첨단화된 지브이구십은 소비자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다. 특히 전기차 보조금과 충전 인프라가 빠르게 확산되는 상황에서 지브이구십은 고급 전기 에스유브이 시장을 선도하는 모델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크다. 가격은 대형 에스유브이와 프리미엄 전기차 시장의 특성을 고려할 때 일억 원 이상이 될 가능성이 높지만 제네시스 브랜드가 가진 가성비와 고급감을 동시에 원하는 소비자층에게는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이다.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지브이구십은 독창적인 디자인 언어와 뛰어난 실내 완성도, 그리고 최신 전동화 기술을 무기로 삼게 될 것이다. 메르세데스 이큐에스 에스유브이나 비엠더블유 엑스가 유럽 시장에서 강세를 보이는 가운데 국산 럭셔리 브랜드인 제네시스가 내놓는 지브이구십은 글로벌 무대에서 한국 자동차 기술력을 과시할 기회가 될 수 있다. 결국 이천이십육 년 형 제네시스 지브이구십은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브랜드의 미래 방향성을 상징하는 모델이 될 것이다. 고급스러움, 첨단 기술, 전동화, 그리고 대형 에스유브이의 실용성까지 모두 결합한 모델로 소비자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할 준비를 하고 있다. 이 차가 도로 위에 등장하게 되면 제네시스의 위상은 한 단계 더 높아지고 한국 자동차 산업이 세계 럭셔리 전기차 시장에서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상징이 될 것이다.